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월요일 아침은 항상 상쾌하고 또 새로운 시작에 설렘도 있지만 또 월요일이라는 부담감도 있죠. 쉬었다가 시작하니까. 예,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많이 들어왔습니다. 보면서 얘기 나눕시다. 먼저 요 아이부터 보고 갑시다. 보니까 줄리아 철화, 색깔이 엄청 많이 물들었어요. 야, 이러면 더 빨갛게 물이 들면 환상입니다. 요런 색감으로 똑같은 빨간색이라도 붉은색이 다양하죠. 예, 다양하게 물이 드는 줄리아 철화 다양한 색감으로 요거는 요 색깔로 물이 듭니다. 예, 생얼이 많은 아이로 데리고 왔으니까 뭐 어느 아이라도 안 이쁜 아이가 없습니다. 네, 레드랜스가 재입고 됐습니다. 색감이 정말 이쁘고 더 짱짱 묵으면 완전히 난리 납니다. 언니들 저번에 보여드렸는데 한번 보세요. 정말 수려합니다. 아이가 약간 화려하다 해야 되나요? 그러면서 이제 저 어디에 좀 묵은 아이가 있을 텐데, 예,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레드랜스 9,000원. 네, 파이브스타가 왔어요. 파이브스타가 이렇게 그 군생이 얼굴 많은 아이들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가격도 참 저렴한데 조금 굳어야 됩니다. 집에 데리고 가셔서 굳힐 아이들은 데리고 가시고요. 아니면 예, 좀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는 이렇게 밥 많은 아이 다시 데리고 가 되게 힘들더라고. 파이브스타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가격이 비싸가지고요. 뭐 하여튼 2, 3도 요래도 뭐 8,000원씩 뭐 이렇게 하니까 가격이 꽤 나가더라고요. 네, 레드벨벳 쌍두 들어왔습니다. 가격이 엄청 싸졌어요. 레드벨벳이. 예, 제가 저쪽에 아이 있는데 묵히려고 계속 데리고 있는데 요렇게 짱짱하게 빨리 안 돼가지고 애를 타고 있었는데, 요 묵은 아이들이 왔습니다. 이제 젤리처럼만 되기만 하면 돼요. 완전히 이제 젤리 직전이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게 와서 참 다행입니다. 레드벨벳 8,000원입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금자가 빠졌네요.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아이들이 예, 수려합니다. 애기도 달고 있네요. 야, 애기를 다 하나씩 달고 있구나. 수량은 별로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 수량을 확보를 못 해가지고 애기를 다 하나씩 달고 있으니 참고하시고, 예, 참고하시고 그린 에메랄드 금, 예, 애기 없어도 이 가격이고 있어도 이 가격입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아, 이 아이가 이렇게 묵어가지고 이쁜데 중요한 거는 수량이 별로 없어서 농장에서도 많이 못 데리고 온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는 제가 최대한 <laughs> 묵은 아이들로 딱 빼갖고 왔습니다. 묵지 않은 아이들도 이 가격이라 제가 이름이 바하 콜로라타입니다. 콜로라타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바하 콜로라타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예, 정말 이쁘고 수려하죠. 색감이 끝내줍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주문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가 안 된대요. 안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만 데리고 왔습니다. 예, 바하 콜로라타 6,000원입니다. 예, 소인제금입니다. 아, 소인제금이 엄청 가격이 내려갔어요. 저쪽에 묵은 아이들도 있는데, 아, 이 가격이, 이거 완전 복륜금 쪽에 이만큼 있고 이렇게 있고 그러네. 그죠? 예, 소인제금 밥이 많습니다. 야, 좋습니다. 키우기도 쉽고요. 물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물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적당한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여름에 아낀다고 안 주고 그러면 이게 말라 작아집니다. <laughs> 주의하시고, 분에다가 많이 주는 게 아니라 분에다가 흠뻑 줬으면 며칠 지나면 아이가 좀 시들시들 하겠죠. 예, 직사광선이 많은 곳에는. 그럴 때에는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얼굴에만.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제이드 스타입니다. 진짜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가 왔어요. 야, 이 가격에 이 크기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설명을? 대단합니다. 예. 와, 이거 7.5분에 꽉 차고요. 넘잖아요. 7.5분인데 이만큼 커요. 제이드 스타. 예, 아시죠? 제이드 스타의 그 위엄은 명품의 명품. 이야, 보라보라하게 물이 깊이감 있게 들은 제이드 스타 명품 중에 명품 15,000원입니다. 로사 핑크입니다. 로사 핑크. 오, 이 아이도 보고 제가 정말, 예, 색감이 너무 예뻐요. 예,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할 정도로 이뻐가지고 제가, 아, 너 참 잘 데리고 왔다 싶었습니다. 예, 이쁩니다. 로사 핑크. 핑크 이름이 들어갔는데 핑크보다는 좀 진합니다. 예, 전체적으로. 예, 그렇습니다. 아주 이뻐요. 예, 이슬을 머금은 게 보이시나요? 영상에. 예, 이슬을 머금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색감이 이뻐지죠. 예, 이슬을, 예, 센세이션이 이두가 큼지막하게 묵둥이가 멋집니다. 완전히 짱짱합니다.
네, 여러분 스틸철화가 물이 들고 있는데 어떻게 되냐고, 요거 며칠 사이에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요 넓은 데 심어줘서 이렇게 더 면적을 볼 수 있도록 해 놓으면 정말 이쁘거든요, 스틸철화가. 예, 그래서 시집을 많이 갔는데 한 번 더 요렇게 색감 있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요. 요 아이들은 이제 물이 들고 있는 중입니다. 물이 들고 있는 중이니까 요렇게 된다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스틸철화 8,000원입니다. 그 옆에 인기의 절정인 요새 먼로철화가 인기가 절정이죠. 워낙 비싸가지고, 예, 요거 이제 잘 키우시면 여기에서 풀리면 생활도 되고, 제가 키워보니까 좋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물 주는 거 부지런히 안 주셔도 됩니다. 지나가면서 이렇게 흘리듯 주시면 되니까 물 그렇게 많이 먹고 제비가 아닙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gasps> 이야, 블루엘프는 몇 아이 없는데 정말 색감이 끝내주네요. 예. 이야, 예, 자연입니다. 진짜. 네, 핑크 루비입니다. 사이즈 좋죠? 예, 색감도 깊이, 물이 완전히 든 건 아닙니다. 들고 있는 중입니다. 들고 있는 중이라서 아이들이, 예, 건강합니다. 예, 며칠 동안 예, 밖에서 쨍쨍하게 쨍쨍하게 햇빛 먹고 잘 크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물도 좀 먹고 잘 자랐습니다. 끝내줍니다. 그 옆에 친구 나나우 꾸미니 밥 보세요, 밥. 이야, 끝내줍니다. 아, 아이들 크고 잘 생겼습니다. 예, 물도 잘 들고 있고요. 계속 돌려볼게요. <laughs> 아이들, 예, 얼굴 많은 아이들부터 갈게요. 예, 짱짱합니다. 밖에서 큰 아이들은 아무래도 면역력이 있습니다. 나나우 꾸미니 10,000원, 핑크루비 10,000원. 네, 부용철화가 이제 물이 좀 더 들었네요. 그죠? 예, 비단같이 물이 들 때까지 화이팅! <laughs> 예, 사이즈도 크고요. 얼굴도 많이 생기고 밥도 많이 생겼습니다. 예, 풍성해졌네요. 부영철화 12,000원. 예, 얘도 좀 많이 진짜 저렴해졌습니다. 예. 자, 마커스 금인데요. 요 마커스 금을 데리고 와서 제가 계속 냅뒀습니다. 좀 똘똘해지라고 뒀더니 똘똘해지고 있네요. 얼굴이 모양새가 하나하나씩 이뻐지고 있습니다. 예, 백금이네요. 백금. 네.
예, 마크스 백금 가격이 저렴합니다. 3,500원. 야, 합식 가시면 좋겠네요. 그죠? 네, 샤몽 친구들이 왔습니다. 예, 한 친구가 외로에 있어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우, 정말 또 쫀쫀하고, 예, 이쁩니다. 아주 귀염귀염합니다. 아주 귀염귀염하고 요렇게 분홍분홍으로 물듭니다. 아, 예, 저는 아직도 분홍분홍이 좋습니다. 애기애기도 좋고요. 어제 가까이에 전주 수목원 도로공사에서 하는 수목원을 갔는데 장미가 장미가 만발을 만발을 얼마나 이쁘든지, 예, 장미는 정말 좋더라고요. 예, 너무 이뻐요. 분홍분홍 색감처럼 이 샤몽도 참 이쁩니다. 그래서 야, 이렇게 화려한 꽃들 속에 다육이도 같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다육이도 요새 보면 화려화려하잖아요. 화려화려. 예, 샤몽 10,000원입니다. 네, 가시오적금 외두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가격 정말 저렴해졌죠? 12,000원입니다. 연꽃처럼, 예, 장난이 아닙니다. 아주 아주 멋집니다. 예, 그 옆에는 누구냐면 연화바이솔입니다. 아, 연화바이솔이 정말 반복이 많네요. 오, 예, 저번에는 좀 묵둥이였는데 요 아이는 묵둥이는 아닙니다. 예, 가격이 저번에 사신 분들 4,000원인데 왜 이게 3,000원이냐 이러면은 요 아이는 그때 아이는 묵둥이고 요 아이는 예, 요번에 나온 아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사이에 밥이 엄청 많아졌네요. 3,000원입니다. 네, 1930 슈퍼클론입니다. 예, 요렇게 노란노란하니 되는 아이입니다. 슈퍼클론 1930은 노란노란하니 몇 년 전만 해도 인기 자체 폭발이었습니다. 그죠? 예, 인기 자체 폭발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저렴한 아이도 나왔으니까 초보분들이나 더 데리고 키우고 싶은 분들은 요런 저렴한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고요. 그 옆에 산체스처럼 와, 한가득 한가득 모였습니다. 꽉 찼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분홍분홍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묵힌다고 뒀더니 분홍분홍 되고 있네요. 지금 좁아가지고 그런데 단단하고 아이도 여들여들하지 않습니다. 단단하고, 예, 분홍분홍 되고 있는 아이, 아유, 기특하네요. 산체스철화입니다. 산체스철화 5,000원. 이사가기 일보 직전이네요. 여기서는 못 살겠어요. 예, 여기서는 너무 복잡해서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안나도 이사 가야 되겠네요. 안나도 이사 가야 되겠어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오늘 요 아이 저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아이들이 갈수록 더 똘똘해지고 이뻐지고 참해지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이제 낮 기온이 조금 더워지고 있어요. 더워지고 있으니까 혹시 낮에 이제 화상 입을 염려 있으니까 관리 잘 하시고요. 이제 저도 요번 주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부분적으로는 차광막을 했는데 전체적으로는 아직 차광막을 못 했거든요. 예, 차광막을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도 이제 준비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좀 더 세면은 이제 이 자외선이 길어지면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 할 수 있으니까, 지치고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런데 신경 쓰시고, 예, 이번 주도 하루하루 잘 보내보도록 합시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